여보, 난 당신 믿고 살아왔는데 난 당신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 죽으면 나도 따라 죽을 거야. 그러면요, 남자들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따라 죽는다면은. 그리고 실질적으로 통계적으로 보면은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 부부가 이렇게 하는데 보통 아내가 먼저 죽으면 한 80살 넘어서 아내가 먼저 죽으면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 부부는요, 남자들이 6개월 이내에 죽는데요. 거의 같이 죽는데 통계적으로 그렇대요. 그런데 놀라운 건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데 할아버지가 먼저 죽으면 할머니들은 안 죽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할아버지들이 확인할 길이 있어? 죽으면 그냥 따라 죽을게. 그러면 남자들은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그래서 보통 정이 없는 부부가 한 집에서 살면은 적막강산이래. 나이 60, 70 넘어가고 한 집에서 살면 적막강산이래. 그런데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만 살아있으면 이건 막막강산이래. 막막강산. 그런데 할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할머니만 살아있으면 이건 뭐냐면 금수강산이래. 금수강산.
영상을 라디오처럼 편하게 틀어놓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황창연 신부님의 행복 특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결정적으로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피부에 문제가 있어요. 피부. 남자는 여자보다 피부가 4배 두꺼워요. 특별히 등가죽 같은 경우는 10배 정도 더 두꺼워요. 10배 정도. 등가죽은 남자가 훨씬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남자들은 이 피부가 여자가 4분의 1이 피부가 얇아요. 남자가 4분의 4라고 그러면은 여자는 4분의 3은 지방이야, 지방. 그래서 여자를 만지면 부들부들한 이유가 뭐예요? 피부가 얇기 때문에 그래요. 그 나이가 60이 되면은 60 똑같은 부부가 60이야. 여자가 먼저 늙을까요? 남자가 먼저 늙을까요? 여자가 훨씬 먼저 늙어요. 피부가 얇으니까 금방 처지는 거예요. 목에도 이게 처지고, 남자는 뺑뺑해. 피부가 두꺼워서 안 늘어져요. 안 늘어져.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부싸움 할 때 이런 철면피 같은 인간 그리고 싸우죠? 철면피 같은 인간이 아니라 철면피예요. 두꺼워서, 두꺼워서. 그러니까 감각이 둔해요. 남자들이 감각이 둔해요. 저는 어렸을 때 성당에 교리 배우러 가잖아요. 교리 배우러 가면은요, 토요일 날 이제 교리 배우러 가면은 막 중고등학교 때 애들이, 여자애들이 만나면 막 깍지 끼고 막 팔짱 끼고 막 끌어안고, 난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우리 남자들은 팔짱 끼고 끌어안고 그런 거 안 하거든요. 왔어? 잘 지냈어? 이걸로 끝이지. 근데 여자애들은 막 서로 끌어안고 막, 어우, 저는 그 중학교 때 쟤네들이 무슨 뭐 성적으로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더 이해가 안 갔던 건 뭐냐면은 그렇게 여자애들 셋이서 막 끌어안고 막 난리를 치다가 화장실에 오줌 누러 갈 때 세 명이 팔짱 끼고 같이 가는 거. 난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우리 남자들은요, 아무리 친한 친구가 있어도 오줌 마려울 땐 그냥 혼자 갔다 와요.
어디가? 그럼 뭐라 그랬나? 오줌 누러 가. 그리고 혼자 가요. 남자들이 아무리 친해도 야, 오줌 마려우니까 우리 오줌 누러 같이 가자. 이런 남자는 한 명도 없어요. <laughs> 근데 여자들은 야, 우리 화장실 가는데 같이 가자. 그러고 가요, 같이. 그러니까 보통 여자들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마만큼 다정다감한 존재. 여자들이 다정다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자매님들 제가 성당에서 그런 거 참 많이 봐요. 이렇게 얘기해보면 남자들은 서로 마주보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자들은 성당에서 보면은 친한 자매들을 보면은 말이 통하고 마음이 통하잖아요. 그럼 바로 옆에 가갖고 허벅지 기대고 같이 기대면서 등짝을 쳐가면서 얘기해. 어머 맞다 얘. 네 말이 맞아 얘. 그러니까 피부가 4분의 3, 여자가 겨울에 추위를 잘 견디는 이유도 이 지방층 때문에 여자가 훨씬 잘 견뎌요. 그래서 여자들이 난 겨울에 막 반팔 입고 다니면 저것들 뭐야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지방층이 있기 때문에 추위를 덜 타는 거예요. 근데 이 지방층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포옹을 하잖아요. 그럼 남자는 피부가 4배 두껍기 때문에 감각이 둔해요. 포옹을 해도. 좋은지 나쁜지 잘 몰라요. 근데 여자는 딱 끌어안으면 10배 압박감을 느낀대. 10배. 여자가 10배 행복한 거야. 남자하고 여자가 끌어안으면은. 처음엔 남자가 신기해서 끌어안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여자가 자꾸 끌어안으려고 그러는 느낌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감각이 둔한 남자하고 감각이 센서티브한 예민한 여자하고 한 집에서 살면요, 갈등이 있게 돼 있어요. 갈등이. 남자는 점점 안 만지려고 그래요. 점점 안 만지려고 그러고 여자는 자꾸 만지려고 그러고 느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보통 집에서 남편이 아파서 눕잖아요. 그러면 아내들이 난리가 나요. 여보 어떻게 해? 이렇게 아프면. 그래갖고 막 얼음찜질도 해주고 배도 만지고 다리도 주물르고 별걸 다 해요. 호들갑을 그야말로 떠는 거죠. 남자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아내가 그렇게 해주니까. 근데 반대로 아내가 아파 눕잖아요. 그럼 남자들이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기껏 한다는 게 한 5m 떨어져 갖고 많이 아파? <laughs> 이때 섭섭해요, 안 섭섭해요? 제가 이런 상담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신부님, 내가 병원에 입원해갖고 누웠는데 남편이 와갖고, 남편이 이제 저녁에 이제 퇴근하고 와갖고 한다는 게 문 딱 열더니, 아이 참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 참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그리고 난 나가서 담배 한 대 피고 올게. 그리고 나가서 한참에 담배 한 대 피고 오더니 또 방에 들어와, 저 병실에 와갖고 아이 참 어떻게 해줘, 나 갈게. 그리고 간대요. <laughs> 그때 섭섭한가. 그때 여자들은 내가 자기 자식 새끼 키우느냐고 이렇게 아픈데 저렇게 여자들은 만지고 고생했다 그러고 아유 살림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손도 주물르고 다리도 주물르면은 마음 안에 있는 병, 육신의 병까지 다 날 텐데 기껏 한다는 게 많이 아파. 그리고 아내가 한 3일 동안 앓아놓으면 남자는 불편한 건 딱 하나예요. 밥 못 얻어 먹는 거.
짜장면을 시켜 먹어야 되나, 짬뽕을 시켜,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되나. 그렇게 하다가 아내가 이제 퇴근을 했는데, 아, 부엌에서 딸그락 딸그락 소리가 들리는 거야. 드디어 우리 마누라가 다 났나 보다. 그럼 남자는 생각은 딱 한 가지야. 남자는 스킨십 이런 게 아니고 밤에 자고 싶은 거 같이. 그래갖고 그냥 잠결에 아내 가슴에 손을 싹 댔는데 아내가 이 말하면 이 가정은 끝난 거예요. 남편 손을 딱 때리면서 내 몸에 손 대면 죽을 줄 알아, 이씨. 이건 뭐냐면 이제 싫은 거예요. 이제 본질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남자가 손 대는 것조차도 싫은 거예요. 그런데 남자는 그때까지도 몰라요. 내 아내가 얼마나 나한테 애정이 식어 있는지, 어떻게 찬 얼음이 돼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귀싸대기를 맞을 때까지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말주변 없지, 눈치 없지, 말귀 못 알아듣지, 둔하지. 이런 남자랑 사는 여러분들은 내가 보기엔 참 대단한 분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형제님들은 앞으로 내가 쫓겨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아요. 시키는. 비법은 그것밖에 없어요. 우리 스킨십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뭐 짐머만 연구를 하고 원숭이 있잖아요. 원숭이 연구를 해보면은 원숭이가요, 만지지 않고 엄마 없이 아무것도 안 하면요 금방 죽는데요. 근데 엄마가 만져주고 인형 같은 엄마라도 계속 만지는 애들은 건강해야 돼요. 사람도 똑같대요. 만져고 이렇게 뽀뽀해주고 이렇게 애들을 그냥 끌어안아주고 이런 애들은 감기도 안 걸리고 설사도 안 걸리고 기침도 안 한대요. 사람은 만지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회는 만지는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이게 잘못 훈련이 돼 있지 또. 만져도 잘못 만져갖고 이상하게 뭐 감옥에 들어가고 막. 예, 예. 가족끼리 다정한 스킨십이. 저는 요즘 집에 가면 어머니 아버지 꼭 안아줘요. 헤어질 때도 꼭 안아줘요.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좋고 뭐 아버지는 처음에 어색하시더니 요즘 잘 안 와요. 요즘 아버지도. 얼마나 좋아요. 우리 자매님들 많은 분들이 신부님 참 혼자 사는 거 힘들지 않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종자가 완전히 다른 두 종자가 한 집에서 사는 게 힘들어요? 한 종자가 한 집에서 그냥 사는 게 힘들어요? 어느 게 힘들어요? 종자가 완전히 다른 두 종자가 한 집에서 사는 게 힘들어요. 부부로 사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30년, 40년, 50년 그 안 맞는 거 맞춰가면서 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기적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자매님들 여러분들만 맞추는 거 아니에요. 사실 남편들도 맞춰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좀 기분 좋은 소리 해주세요. 남자는요 말에 너무너무 녹아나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무슨 소리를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보, 당신 죽으면 나도 따라 죽을게.
이 말에 남자들은 뻑 가요. 예. <clears throat> 뭐라 그러면서 여보, 난 당신 믿고 살아왔는데 난 당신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 죽으면 나도 따라 죽을 거야. 그러면요, 남자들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따라 죽는다면은. 그리고 실질적으로 통계적으로 보면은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 부부가 이렇게 하는데 보통 아내가 먼저 죽으면 한 80살 넘어서 아내가 먼저 죽으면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 부부는요, 남자들이 6개월 이내에 죽는데요. 거의 같이 죽는데 통계적으로 그렇대요. 그런데 놀라운 건 부부금슬이 너무 좋은데 할아버지가 먼저 죽으면 할머니들은 안 죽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할아버지들이 확인할 길이 있어? 죽으면 그냥 따라 죽을게. 그러면 남자들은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그래서 보통 정이 없는 부부가 한 집에서 살면은 적막강산이래. 나이 60, 70 넘어가고 한 집에서 살면 적막강산이래. 그런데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만 살아있으면 이건 막막강산이래. 막막강산. 그런데 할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할머니만 살아있으면 이건 뭐냐면 금수강산이래. 금수강산. 내 동창 신부가 가정사목연구소 우리 수원교구 송용호 신부가 전해준 참 재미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아빠들이 이제 아버지 학교를 운영하고 계신데 아빠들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빠들이 보면은 자식들한테 애정 표현을 안 하잖아요. 한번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숙제를 내준대요. 아이들 아침에 학교 갈 때 포옹하고 볼에다 뽀뽀해주라고. 그러면은 숙제를 못 해온대요. 아들들은 막 도망가고 엄마는 저기 막 딸들은 그런데 엄마한테 엄마 아빠가 미쳤나 봐. 날 끌어안고 막. 이게 가정이 아닌 거예요. 가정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족끼리 서로 말도 안 통해. 대화도 안 해. 그리고 이 스킨십도 없어. 그러니까 모양만 식구지 서로 애정이 없는 거예요. 서로 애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왜 우리가 심각하느냐? 제가 21세기는 노인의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옛날에 50살 때까지 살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50살까지 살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100살까지 살아. 그리고 지금 50살 되신 분들은 110살까지 살아요. 그리고 지금 40대 되신 분들은 120살까지 살아요.
120살까지 살아요. 요즘 우리 수원교구에 신부님, 신부님, 부모님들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면 97, 98, 94, 93 다 그래요. 그럼 지금 90대에 돌아간다면 여러분들은 30년, 40년 후에는 몇 살에 죽을 것 같아요? 110살, 120에 돌아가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의술이 축복이 아니에요. 늙어서. 의술은 저주예요. 늙어서는. 예. 100살 넘어갖고 죽고 싶은데도 의학으로 연명을 시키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50살에서부터 100살, 50년 동안 내 남편을 이해를 못해. 내 아내를 이해를 못해. 그래갖고 서로 답답하다고 크크크 치치치 카카카 이러고 싸우면서 50년을 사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남편이 말을 좀 안 해더라도 우리 남편은 맘마디밖에 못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이해를 해야지. 냉장고에 물건 찾아오라면 물건 못 찾고 옷 찾으라면 그 장롱 안에 있는 옷도 못 찾잖아요. 그럼 내가 좀 찾아주고. 또 우리 형제님들은 아내가 좀 길도 못 찾고 바깥에서 능력이 떨어져도 안에서 살림을 하기 때문에 바깥을 못 해. 서로 이해를 하면은요, 서로 사랑스럽고 귀한 거예요. 그냥 상대방한테 잘 할 수 있는 거죠. 상대방한테. 자, 부부끼리도 말이 안 통하지만은 자식하고는 말 잘 통해요? 이게 이제 문제 중에 문제예요. 예? 부부끼리 안 통하면 자식, 내가 내 속으로 난 자식하고라도 말이 통해야 되는데 자식하고 말이 안 통해. 자식하고. 근데 여러분들 1살에서부터 20살 때까지 자식들한테 주로 무슨 얘기하고 사셨어요? 테레비 그만 끄고 공부해. 잠 좀 그만 자고 친구들하고 그만 놀고 공부해. 너 출세하려면은 공부해. 20년 동안 한 얘기라고는 이 공부하라는 얘기밖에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하고 대화의 채널이 없는 거예요. 대화의 채널이. 여러분들 1살에서부터 10살까지 아이가 부모를 더 사랑해요. 30살에서부터 40살까지 아이가, 부모가 자식을 더 사랑해요. 1살에서부터 10살까지 자식은 부모를 훨씬 사랑해요. 왜? 여러분들은 30살, 40살 때 바빠요, 안 바빠요? 바빠요. 성당 모임에도 나가야 되고, 계모임, 친정, 시댁, 추석, 또 남편하고 중간에 싸우고 뭐 이런 거 얼마나 바빠요. 그 중에 애를 키우는 것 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는 자식을 사랑한다고 생각해. 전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애들은 5살, 6살짜리 애는 오로지 누구밖에 없어요? 엄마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 5살짜리 아이가 엄마, 엄마 오늘 저녁 혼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오늘 좀 계모임 있어서 나갔다 올게.
그런 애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로지 누구만 바라봐라? 엄마만 바라보는 거. 엄마, 아빠만 바라보는 거. 그래갖고 얘가 이제 유치원에서 그림을 그렸어. 유치원을 그림을 그려갖고 아빠한테 이제 저녁 먹고 보여주고 싶은 거야. 아빠, 나 이거 유치원에서 그림 그린 거야. 그런데 아빠는 이미 맘마디 해서 더 이상 말하기 싫어. 이제 야구 보고 싶어. 아빠가 한마디, 아빠 지금 텔레비전 보니까 엄마한테 가 있으면 아빠가 나중에 놀아줄게. 그리고 얘를 거절해요. 이게 거절이라는 단어를 제가 썼는데, 얘 5살짜리 아니면 난 거절당했어. 난 너무 슬퍼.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슬프지만은 아빠가 내 그림을 안 바라보지만 따지지 않아, 아빠한테. 뽀로 통해서 엄마한테 가요. 엄마한테 가갖고 엄마 이거 아빠가 엄마한테 보여주래. 그 시간에는 엄마는 설거지하는 시간이야. 신경질을 부려요. 엄마 설거지하는 거 안 보여? 아무것도 안 하는 아빠한테 가. 또 거절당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몇 살 때까지 거절당하냐면 10살 때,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거절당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4학년 딱 올라가면서 얘가 부엌하고 거실 중간에 서서 결심합니다. 니네들이 내 말을 안 들어줘? 니네들이 내 말을 안 들어준다면 난 오늘부터 내 얘기 니네들한테 안 할 거야. 그리고 4학년 때부터 방문을 걸어 잠고 부모하고 얘기를 안 합니다. 그래갖고 아빠가 보고 싶어갖고 아빠는 그냥 계속 사랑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애는 이미 떠났는데. 그래갖고 보고 싶어갖고 한 5학년 때 문 딱 열면은 딸이 어떻게 할까요? 눈을 확 흰 눈동자 95% 까만 눈동자 확 뒤집고 내 방 왜 노크도 없이 들어오냐고. 그럼 대부분의 아빠들은 이때 뭐라고 표현해? 저거 사춘기가 시작됐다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애를 밀어냈기 때문에 애가 자기 살 길 찾아간 거예요. 사춘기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제가 사춘기 때 튀어나간다고 그래요. 제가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나 이렇게 보면은 거기 사람들은 퇴근하면 집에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다른 데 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애들하고 어울리는 거야. 거기 대부분의 아이들은 참 부모하고 다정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다정한 자식하고 부모하고 다정한 중고등학교 애들 내가 본 적이 거의 없어. 100명 중에 한두 명 볼까 말까야. 대부분의 애들이 이상하게 부모를 밀어내요. 왜 저렇게 밀어낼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부모가 밀어낸 거야. 부모가 애들 얘기를 안 들어준 거야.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그래요. 신부님, 어쩜 그렇게 말을 잘하느냐고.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강의를 잘하느냐고. 제가 한 번은 저 파주의 경기도 교장 교감 선생님 연수 때 내가 강의를 갔어. 한 200명쯤 되는 교장 선생님들이야. 44살 때. 그분들 표정이 뭐 저런 게 우리 60살 먹은 교장들한테 강의를 왔느냐 그런 표정이에요. 근데 내가 강의를 한 20분 했는데 자세가 바뀌시더라고. 끝났는데 기립박수를 받았어요. 교장, 그래서 성당 안 다니는 교장 선생님들 저한테 와갖고 신부님 말을 신학교에서 가르치느냐고.
저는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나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내 얘기를 참 잘 들어줬던 것 같아요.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아버지가 그렇게 웃으면서 들어주셨어요. 지금도 아버지가 이제 82살이신데 지금도 집에 가갖고 내가 막 수다를 떨면은 그렇게 기쁘게 들어주세요. 시끄러워, 그만 떠들어. 이 소리를 난 자라면서 한 번도 들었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한 번도. 그리고 막 난 어렸을 때 아버지 목젖 만지는 걸 그렇게 좋아했어요. 목젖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너무 신기하잖아요. 100번을 만져도 그냥 계셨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수염이 많아요. 우리 집이 수염이 많아요. 우리 사부자가 하루만 수염 안 깎고 앉아있으면 깜깜해요. 네. 그렇게 수염이 많아요, 우리 집이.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아버지 수염 만지는 게 그렇게 좋았어요. 그래갖고 막, 근데 아버지가 한 번도 거절을 하신 적이 없어요. 거절을. 그러니까 난 어렸을 때 어머니가 막 내 얘기를 들으면 그렇게 아주 그냥 자지러지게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내 얘기를 즐겁게 들어줬던 부모님한테 난 거절당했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많은 경우 부모한테 거절당하면서 살아요. 거절하면서 뭐라? 빨리 들어가서 공부해. 너 지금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들어가서 공부해. 그러니까 애들이 거칠어지는 거예요. 거절당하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 말이. 부모 자식이 말이 안 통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식들하고 대화할 줄 몰라. 그래갖고 오늘 이제 강의 들었어. 그러면은 엄마 오늘 뭐 명동에 강의 어떻게 뭐 신부님 뭐 강의 들으러 갔다니 어땠어? 그러면은 대부분의 우리 엄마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았어. 어떻게 좋았어? 그냥 좋았어. 빨리 들어가서 공부해, 너. 대화할 줄 모르는 거예요. 대화할 줄. 엄마 오늘 뭐 명동에 뭐 평창에 신부님 왔다는데 어땠어? 내가 엄마가 강의를 들었는데 사람은 말의 등급이 있대. 말씀이 있고 말씨가 있고 말투가 있는데 나는 너를 이렇게 키우면서 말투를 던졌던 것 같아. 그래서 엄마가 참 많이 반성을 참 많이 했어. 그래서 아, 우리 이 귀한 딸 이게 5억이래. 우리 지금 10억에 앉아서 밥 먹자. 어? 얼마나 감사했. 난 정말 내가 이렇게 감사한지 나 오늘 강의 가면서 참 많이 느꼈어. 그래, 세상이 꼭 공부를 잘하는 거 그게 훌륭한 게 아니고 우리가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게 이렇게 대화를 하면 애들은 성숙해요. 근데 우리는 생전 그런 얘기 안 해요. 내가 다음 주에 이 얘기를 다시 정말 심도 깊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자식 교육을 잘못하고 있는가. 대화다운 대화를 하자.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야. 부부끼리도 말이 안 통하고 부모 자식끼리도 말이 안 통하고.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서도 답답한 거야. 내 얘기를 털어놓을 데가 없으니까. 또 상대방도 답답한 거예요. 자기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과연 나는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하나, 좋은 열매를 맺는 말씨를 뿌리나, 아니면 정말 기분 나쁜 말만 골라서는 말투를 던지나, 이거 생각해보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황창연 신부님 강의 어떠셨나요? 남성의 피부는 여성의 피부에 비해 일반적으로 4배 더 두껍습니다. 특히 등 부위의 경우는 무려 10배나 두꺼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남성의 피부는 여성에 비해 훨씬 더 튼튼하며 탄력이 있습니다. 여성의 피부는 남성보다 훨씬 얇고 지방층도 더 많기 때문에 부드러운 촉감을 가집니다. 이러한 피부의 차이는 남녀가 나이가 들었을 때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보통 나이가 60세가 되면 누가 더 빨리 늙는지가 분명해집니다. 여성은 피부가 얇기 때문에 주름이 더 빨리 생기고 처짐이 더 잘 일어납니다. 반면 남성은 여전히 피부가 팽팽하여 주름이 적고 처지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남성의 피부가 두꺼워 감각이 둔하기 때문에 포옹이나 애정 표현에 무딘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여성은 피부가 얇고 지방층이 많아 포옹 시 큰 압박감을 느끼며 이는 감정적으로 큰 만족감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는 남녀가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며 갈등을 경험할 수 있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남성은 스킨십을 적게 시도하려 하고 여성은 더 많은 스킨십을 시도하며 감정을 표현하려 합니다. 부부 관계에서 스킨십의 부재는 종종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두꺼운 피부로 인해 감각이 둔하고 감정 표현이 적어져 스킨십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부 사이의 물리적 접촉을 줄이려는 경향으로 이어집니다. 반면 여성은 지속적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스킨십을 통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려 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부부가 서로의 필요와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더욱 갈등이 심화됩니다. 예를 들어 병에 걸렸을 때 남편은 아내의 집중적인 돌봄에 대해 큰 만족을 느끼지만 아내가 아플 때 남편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거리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아내는 정서적으로 소외감을 느끼고 갈등이 증폭됩니다. 남성의 감각적 둔함과 여성의 민감한 감정 표현 방식은 종종 대화와 이해가 부족할 때 더욱 뚜렷한 갈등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또한 가족 간의 스킨십은 정서적 상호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가족 구성원 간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 사회는 가족 간의 스킨십을 충분히 강조하지 않고 잘못된 스킨십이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로 인해 이를 소홀히 다루기도 합니다. 이는 특히 부모와 자녀 간의 스킨십에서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부모가 자녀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불충분할 경우 자녀는 정서적 거리감을 느끼고 대인 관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부모의 스킨십 부족이 자녀의 인간관계 형성과 정서적 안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부모가 스킨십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면 자녀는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이는 가족 구성원 간의 강한 정서적 유대로 이어집니다. 대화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올바른 대화는 자녀의 사회적, 정서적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가 자녀와의 대화를 잘하지 않으면 종종 부모와 자녀 사이에 깊은 간극으로 나타납니다. 이 간극은 자녀가 부모로부터 정서적 거리를 두게 만들고 자녀의 삐뚤어진 행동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부모가 자녀에게 충분한 관심을 보이지 않거나 대화가 단순히 지시적인 내용으로 한정될 때 자녀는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 반면 부모가 자녀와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고 자녀의 말에 귀 기울이며 응답하는 것은 자녀에게 긍정적인 자아감을 심어주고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라난 자녀는 사회적 상호작용에 능숙하며 정서적으로 안정된 어른이 됩니다. 따라서 부모는 자녀 교육에 있어서 대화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고 자녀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신뢰를 쌓고 가정 내에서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마음 평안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